안녕하세요, 투어프로 고정웅입니다. 저번에 우리 상체 회전, 어깨 회전, 팔 동작 꼭 다 숙지를 해주시고 몸에 체화가 된 다음에 그 다음 영상을 좀 시청해 주시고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다운스윙 팔 동작 편이에요. 다운스윙 때 팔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팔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준비해 왔으니까요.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시죠. 자, 우리 저번 편에서는 백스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지금 편부터 봐주셨다면 저번 편 영상을 보고 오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우리 백스윙 top을 만들었죠. 여기서 이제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이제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힘 전달, 그리고 정타, 그리고 스피드였잖아요. 근데 우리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원래는 체중 전달이 잘 돼야 되는데 그 이전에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바로 팔의 스피드예요. 팔이 먼저 잘 쓰여져야지 그 다음에 힘 전달을 하면서 몸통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몸통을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 팔의 쓰임이 잘못돼서 굉장히 미스샷이 크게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제 선수들도 좀 공이 안 맞을 때 이 팔의 움직임을 먼저 신경 쓰고 몸통의 회전을 신경 쓰는데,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먼저 오늘은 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많이 드릴게요. 우리 몸통이 회전이 되고 명치가 오른쪽을 보면서 오른쪽 어깨 위에 팔이 얹어졌어요. 이때 우리한테 필요한 동작은 팔을 빠르게 목표 방향으로 보내는 거예요. 양팔을. 근데 여기서 이제 제일 미스를 많이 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요, 이 손목을 사용을 해요. 우리 보면 팔이랑 손목이랑 연결이 돼 있지만 제가 이제 다운스윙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는요, 손목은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 백스윙 할 때는 손목을 과감하게 꺾으라고 했는데 왜 다운스윙 때는 손목을 안 써요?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다운스윙 때 손목이 먼저 시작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게 골프에는 순서가 있는데, 백스윙 올라갈 때는 팔, 상체, 하체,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하체, 상체, 팔인데, 대부분의 경우가 손목이 먼저 시작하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힘을 전달을 할 때, 힘을 사용을 할 때 이미 손목이 힘이 들어가면서 우리 전완근이라고 하는데 이쪽 부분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세요. 근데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는 양팔이 사용이 돼야 돼요. 손목은 오히려 손목에는 힘을 완전히 빼주시고 백스윙에 올라가서 양팔을 먼저 타겟 쪽으로 보내주셔야지, 다른 몸 동작 이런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지금 처음에는 백스윙 top에서 양팔을 먼저 타겟 쪽으로 먼저 보내준다고 생각을 해주셔야지 스피드가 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손목이 아니라 양팔이다. 백스윙에 올라가서 양팔을 내릴 때는 우리 손목의 힘을 빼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 헤드 끝이 엄청 묵직한 무게추가 달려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럼 묵직한 무게추가 달려 있으면 내 손으로 이렇게 쓰면 아무래도 손목이 다치거나 굉장히 힘이 많이 들 거 아니에요. 그거보다는 우리 팔이 먼저 내려오고 손목의 힘은 빠져 있어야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 lagging이라는 동작도 생기고요. 그리고 그 lagging이라는 동작이 생겨야 손목이 이 원하는 타이밍에 쓰여지면서 스피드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손목은 여기서가 아니라 여기서 쓰여질 건데, 여기서는 우리 팔이 빨리 내려오면 알아서 쓰일 거예요. 위에서부터 손목이 쓰여지면 내 최대 헤드 스피드는 이쪽에서 빠른 거예요. 근데 우리는 공을 멀리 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이 앞쪽에서 손목이 사용이 돼야 헤드 스피드가 여기서 빨라지면서 공에 힘을 전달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위에서부터 손목이 사용이 되면 보통 이쯤 우리 공 맞기 직전에 제일 스피드가 빠르고 그 다음에 느려지면서 맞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양팔을 타겟 방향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이때 손목은 완전 힘을 빼고 헤드에는 무게추가 달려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가령 해머로 대못을 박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우리 대못을 박을 때 해머는 굉장히 무겁잖아요. 이거 성인 남성, 아무리 힘 좋은 남성도 이 해머를 그대로 제대로 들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쪽이 무거우니까 손잡이를 들어서 이 무거운 추를 밑에다 놨다가 온몸을 사용해서 내려치죠. 그거랑 비슷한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거운 물건을 내려칠 때는 우리 몸이 먼저 사용하고 팔이 내려오다가 나중에 끝에서 해머가 떨어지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백스윙 올라갔으면 양팔이 먼저 밑으로 빠르게 내려오면서 여기 타겟 방향으로 던져준다, 타겟 방향으로 보내준다를 먼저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연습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연습해 주시면 좋냐면, 양 다리는 완전 고정을 해 놓고요. 우리 백스윙 때 첫 번째 동작은 계속 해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양팔을 타겟 방향으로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런 몸 동작을 사용하지 않고 백스윙 올라가고 우리 몸통, 하체, 어깨도 다 여기에 가만히 둘 거예요. 가만히 둔 상태에서 양팔을 타겟 방향으로 보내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목은 절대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양팔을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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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해 주시는 연습을 꼭 해주세요. 이 연습은 틈틈이 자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주 해주실수록 스피드를 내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익숙해지실 거고, 그리고 팔의 스피드가 빨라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으로 하면서 연습을 해주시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실제로 공을 칠 때 모든 몸통은 백스윙 때만 돌려주시고 양팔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이 동작이 먼저 연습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몸통 회전과 하체의 움직임이 되어야지 타이밍도 맞으면서 그리고 정확하게 힘을 공에 전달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저번에 백스윙 영상이 체득이 된 다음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따라 하셨으면 분명히 많은 도움 되셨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다음 비거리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